폐구균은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무엇을 맞아야 할까? 또 기존에 맞던 사람들은 어떻게 맞아야 할까? 이런 게 이제 가장 궁금한 점인데요. 결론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안녕하세요. 소아과 아빠의 과학육아 소닥파파입니다. 2025년 이제 예방접종이 몇 개가 바뀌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바뀐 2, 4, 6개월 그리고 돌접종의 꽃 폐구균 접종입니다. 2, 4, 6개월에 접종해야 될 게 이제 로타바이러스, 먹는 백신 있고 콤보 백신, B형 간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어떤 종류, 펜탁심, 헥사심, 로타릭스, 로타텍 어떤 걸 맞아도 효과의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니던 병원에 그냥 있는 제품으로 맞으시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폐구균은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폐구균, 말 그대로 이제 폐렴을 일으키는 균, S 뉴모니에라고 저희는 부르는 이 균을 예방을 하는 건데요. 폐렴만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중이염, 그 다음에 부비동염, 우리 축농증, 폐렴, 그 다음에 중증으로는 중증 폐렴, 균이 피 속에 돌아다니는 균혈증, 패혈증, 뇌까지 퍼지는 수막염 등 여러 가지 중증, 경증 감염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런 감염들이 2세 미만에서 발병률이 굉장히 높고 또 그때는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2개월 이른 나이부터 접종을 시작하게 됩니다. 일단 스케줄은 2, 4, 6에 한 번씩 기초접종을 해서 3번을 맞게 되고, 돌 때 12개월 때 추가 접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노인분들, 65세 이상 어르신분들도 추가 접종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저 균이 하나만 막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세부 타입별로 거의 100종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일일이 다 백신을 다 만들어 가지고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빈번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순서대로 이제 만들어 가지고 막기 시작을 했죠. 예전에는 10가지 막았고 최근에 한 몇 년간은 13가지를 방어하는 주사가 여러분들이 이제 최근까지 맞았던 프리베나 13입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MSD에서 나온 15개를 방어하는 박스뉴반스가 이제 잘 나와 있고, 화이자에서 이제 13개에서 7개를 덧붙인 프리베나 20이 지금 이 촬영 날이 이제 25년 10월인데 10월 초부터 접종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래도 이제 웬만한 병원에 거의 다 있을 겁니다. 그러면 무엇을 맞아야 할까? 또 기존에 맞던 사람들은 어떻게 맞아야 할까? 이런 게 이제 가장 궁금한 점인데요. 오늘 영상이 조금 어렵기도 하고 여러분들의 모든 고민거리를 빠르게 덜어드리기 위해서 결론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최종적으로만 20가로 끝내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13가로 이미 나는 돌 지나서 다 맞았다거나 아니면 15가로 다 맞았다거나 하셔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조금 기다렸다가 20가를 맞을 거야 해서 뭐 한 달씩 기다리고 이럴 필요는 더더욱 없습니다. 일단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 균은 2세 미만에서 감염이 굉장히 빈번하기 때문에 일단은 제때 맞아서 빨리빨리 방어하는 게 기다려서 20가를 맞는 것보다 아주 훨씬 중요하고, 폐구균으로 중증 환자의 수는 약 연간 한 20, 30건 정도 됩니다. 성인을 포함해서요. 그만큼 프리베나 13 기존 백신으로도 꽤나 훌륭하게 이때까지 막아냈었고, 우리나라가 이제 워낙 사실 의료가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걸 맞더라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때 맞고 이번 영상을 보고 앞으로 맞을 게 있다면 그때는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걸로 바꿔서 맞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조금 어려운 이야기. 무조건 많은 게 좋은 거면 20만 나오면 되는데 15랑 20이 어떤 차이가 있고 또 뭘 맞아야 할까? 15가는 원래 13개는 그대로 있고 거기에 22F, 33F 두 개가 추가돼서 15개입니다. 그리고 20가는 그 15개에다가 8, 10A, 11A, 12F, 15B까지 5개를 추가해서 20가인데 15B는 사실 15C도 같이 막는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21가로 불리기도 합니다. 큰 차이점은 15가는 폐구균 90 몇 개 중에서 3번을 굉장히 잘 막습니다. 이거는 프리베나의 약점이기도 하고 그래서 박스뉴반스가 홍보하는 강점이기도 한데요. 실제로 박스뉴반스 홈페이지 가보면 가장 크게 되어 있습니다. 3번을 잘 막는다. 사진만 보면 3번만 1.43으로 훨씬 더 높은 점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15가는 3번이 강하고 20가는 많이 막는다. 일단 이게 핵심입니다. 이거는 제가 정리를 한 건데요. 요즘 소아 아이들이 미국 아이들, 한국 아이들 과연 그 90 몇 개 중에 몇 번에 더 잘 걸리냐를 미리 적어 온 겁니다. 미국 소아는 3번이 1등입니다. 그리고 22F가 2등이에요. 그러면 박스뉴반스가 딱인 거죠. 3번 잘 맞고 22F 추가됐고 그렇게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를 해드렸고 19F는 원래 있던 거, 그럼 23B만 빼면 33F가 또 다섯 번째예요. 그러니까 박스뉴반스는 철저하게 미국 소아에 굉장히 잘 맞는 주사인 거죠. 그래서 아마 출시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추측을 해보고요. 하지만 한국 소아는 어때요? 23A는 어느 백신에도 없고 6C 없고 15B, 10A가 이제 3, 4등인데 이거는 프리베나 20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프리베나로 너무 잘 막으니까 13가로 막던 애들은 아예 소멸을 해버렸고 백신이랑 관계없는 애들이 점점 점점 더 많이 퍼지게 된 겁니다. 이거를 우리는 혈청형 전환, 막은 거는 없어져 버리고 안 막은 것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는 그런 전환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백신을 거의 전 국민이 맞는 우리나라에서는 프리베나 20이 훨씬 더 잘 맞다. 미국과는 조금 상황이 다르다. 한국 소아에서는 아예 순위권 바뀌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박스뉴반스가 잘 맞는 사람이 미국 소아 말고도 또 있습니다. 한국 성인은 3번이 또 발생률도 높고 치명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한국 성인은 다른 기준을 아마 가지고 있을 거고, 근데 여기는 뭐 제가 아는 분야는 아니기 때문에 소아는 프리베나 20이 더 잘 맞다. 그 다음 오늘의 핵심 사진입니다. 병원급, 그러니까 큰 병원에 이 S pneumoniae 때문에 중증으로 입원을 한 환자들의 균을 다 일일이 검사를 해서 무슨 타입인지 다 체크를 한 거예요. 13으로 막을 수 있는 게 19A, 19F, 6A 이렇게 있고, 박스뉴반스 프리베나 20으로 공통으로 막을 수 있는 게 아까 22F, 33F, 요게 굉장히 추가 이득 볼 게 소아에는 별로 없다. 그 다음 프리베나 20으로 단독으로 추가로 막을 수 있는 게 10A, 15B, 11A, 12F, 15C까지 해서 이게 무려 47.1%, 아까 혈청형 전환이 돼서 이제 막 새로 생긴 것들의 거의 절반을 막을 수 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 어떤 백신으로도 아직 못 막는 게 36.4%입니다. 박스뉴반스랑 뭐 프리베나 20을 막 4번, 5번을 맞아도 결국 못 막는 것들은 한 40% 가까이 못 막을 수도 있다. 그래서 너무 연연할 필요는 또 없다. 이런 것들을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의 다양한 경우가 있겠죠. 일단 13 맞고 있던 분, 그 다음에 15 맞고 있던 분, 뭐가 됐든 간에 다 맞은 분, 이렇게 크게 세 종류의 아이들이 있을 건데요. 돌 넘어서 20가를 한 번 맞은 사람의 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단회 접종이라고 이제 잘 적혀져 있죠. 프리베나 20의 설명서, 의사용 저희들한테 이제 배부하는 설명서의 끝부분인데, 돌이 넘으면 한 번만 맞아도 효과가 괜찮더라. 그래서 13가를 3번 맞던 분들도 20가로 교체를 해도 효과가 괜찮더라 라고 결론을 지었고, 그래서 13가를 맞던 분들은 언제라도 20가로 넘어가서 쭉 맞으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제 문제는 15가를 맞던 분들은 회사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섞을 수는 없고, 기초접종은 15가로 일단 완료를 하시고 돌접종만 15가로 추가로 할지 20가로 바꿔서 할지를 근처 소아과에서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일단 우리나라는 바꿔서 접종을 하더라도 인정을 해주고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바뀌긴 했지만 바뀌기 전에도 우리나라는 의료가 너무 좋아서 훌륭하게 잘 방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면서 20가 못 맞았다고 아쉬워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저희 시호도 박스뉴반스로 2, 4, 6개월 다 맞았고 돌접종은 조금 고민하고 있기는 합니다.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근처 소아과에서 잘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